네, 안녕하세요. 이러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요의 제이미입니다.
피알쌤입니다.
아, 저 합격.
<laughs> 예.
<laughs>
아니 어떻게 이런 감사한, 네, 합격.
그러게요. 네, 좋습니다.
이 채널 최고.
네.
자, 아니
오늘 리뷰 끝.
<laughs>
사실은 시청자분들은 잘 몰라요.
네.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네.
자,
<laughs>
네, <laughs> 지금 정말 이 채널은 와
<laughs>
야, 어, 이,
이래도 되는
네.
아니, 이, 아, 이 정도면 그 에이브이 사이트 아닌가요?
거겠죠?
이 정도면?
이건 <laughs> 진짜 심각한데.
예.
어, 저건 너무 심해. 저거 피, 제가
맞아요.
아,
뭐 피에스님 다시 잠깐만.
네.
하나, 둘, 셋. 저거 저거 야동 야동인데?
<laughs> 아, 엄청난데요?
아 이거 사실은 제가 고른 영상이고요.
음. 아, 네.
네.
유튜브 콘텐츠를 가져오라 그랬더니 왜 에이브이 콘텐츠를 가져오셨어요?
아 유튜브예요, <laughs> 유튜브. 유튜브인데 어, 막 검색을 좀 했어요.
어떻게 찾으셨어요?
아, 근데
아.
네.
저게 돼?
네.
네.
저게 지금 누가 봐도 모자이크라고 해도
네.
네.
음.
저게 생이잖아요.
네.
저게 돼?
글쎄요.
됩니까?
그러게요.
무엇이 어떻게 된다는 얘기죠.
네.
빨리 구글 저기 뭐야 그 담당자 물어보세요.
무엇, 무엇 말씀을 어떤 말씀?
아, 이거 저게 어, 이상한데?
저게 되냐?
응.
노딱 안 걸리냐?
<laughs>
저거는 그냥 바로 콘텐츠 삭제일 것 같은데. 물론 마음이 아프지만.
어, 어, 저 이 신청했을 것이다.
음. 아.
네.
어.
이거 그냥 모자이크 한 건데 왜 뭐라 하냐.
음.
이렇게 했을 것 같고요.
야.
어쨌건 저는 저 영상을 조회수도 안 봤어요.
어.
네, 썸네일 보고 이건 무조건이다.
어. 와, 이건 진짜
어.
그래서 저도 유추를 해보고 싶어서
무조건이지.
네.
네.
그냥, 그냥 추천한 거예요. 네.
음.
어.
이건 무조건 클릭한다 사람들. 네.
조회수 몇 나왔을까요?
오억, 오십, 오백억, 오조,
<laughs>
아.
팔십조.
<laughs>
와우.
저기요?
이거 한 <laughs> 아니 이런 거를 모아야 된다니까요.
<laughs>
지금 와.
아니, 이분
네.
아 <laughs> 이거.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멀리 카메라 잡아서 모르시잖아요. 근데 저 좀 비춰주세요.
네.
저 좀 비춰주세요. 제이미님이 어떻게, 제이미님이 어떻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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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제이미님 어떻게 저를 약간 매기냐면 이러고 있죠.
아, 네. <laughs> 네.
제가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있다가 와우.
<laughs>
<laughs> 왜 그러는 거야?
아.
뭐, 뭐 의도가 있는 건 아니에요.
의도가 없어 전혀.
의도가 없는데
네.
아, 그냥 약간 아, 진짜요?
되게 기분 나빠. 네.
<laughs> 아, 진짜요?
이러, 이러고 이러고 이러고
Soulless, soulless.
아.
있다가 이러고 있다가 와우.
<laughs>
뭐지 이게?
약간 그것만 모아놓으면
죄송해요.
어, 근데 와, 이게
진짜. 음.
<laughs>
봐봐, 개인 캠 비출 때
그러네,
네.
저런다니까.
그러네. 개인으로 비치니까.
어, 자,
<laughs>
야,
이거 영상 빨리.
어느 나라 채널일까요? 네.
우리 또 이게 한국의 정서상 와, 이거 한국은 아닐 것 같아.
네. 아.
일본 서양 쪽 분들이 이렇게 피부에 그 주근깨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피부가 그렇게 막 매끈하진 않아요.
네. 아, 맞네, 맞네.
이미 보셨네.
맞아요.
이게 딱 보니까
아니 아니야.
<laughs>
이미 알고 계셔.
진짜 안 봤어.
<laughs> 음,
진짜 안 봤어. 근데 일본 또는 중국. 네.
네, 맞아요.
음,
왜?
일본입니다.
음.
네.
볼게요.
역시 성진국.
어, 제가 좀 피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네, 이렇게 해서 옷, 속옷을 벗어서 보여줍니다.
어.
와, 이분들은 기본적으로 노브라네요.
어.
저 딱 보이네요.
네.
우리 그 샤모님.
맞아요, 맞아요.
음.
샤모님은 진짜 순한 맛이네.
맞아요.
<laughs> 그래서 저한테 추천됐을 수도 있겠네.
어, 샤먼을 보셔서.
아,
샤머호를 제가 그 링크를 해서 올려야 되잖아요. 링크를 일일이 다 확인을 한단 말이에요.
아. 네네네.
아, 그러면 지금 속옷은 다 벗은 거죠.
네네.
속옷은 다 벗었고
그렇네요.
속옷을 보여서 속옷을 소개해주고 이렇게 또, 예, 옷을 입고
안 보이게. 아,
이게 네.
계십니다.
아, 그렇지. 보여, 직접 보여주는 건 아니니까 이게.
네.
어, 아까 하트가 잠깐 나왔어요.
아.
네. 아마 영상을 찍었더니 조금.
재민님 죄송한데 이쪽으로 좀 오실래요? 네, 말, 말하지 마시고 일단 좀 보시죠.
아. <laughs> 아, 또 마이크가 네.
네. 어, 마이크가 가렸다. <laughs>
또 마이크가 이게 끝난 건가? 끝났네요.
네.
아, 이게 그냥 옷 갈아입는 영상입니다.
아, 그러면
그죠? 예.
맞아요.
아까 그거는 약간 후킹한 썸, 후킹, 후킹하는 썸네일이네.
음. 그렇죠.
아까. 어. 어, 가지마.
어. <laughs>
어, 죄송해요. 이거 하려고.
네. 어.
네.
그럴 것 같았습니다. 여기
아무튼
잠깐만.
뭔가 또 <laughs> 뭔가
네.
잠깐만, 이거 제 계정으로 로그인돼 있죠.
또 발견한
그런 것 같아요.
엄청 떠, 지금 엄청 뜨겠네, 지금.
<laughs> 큰일 났다 이제.
아, 저는 제 계정으로 한 게
네, 그러네요.
네.
제가 프리미엄 쓰니까 그거 광고 안 나오게 하려고 그랬는데 아주 막 엄청나게 뜨겠네, 아주 그냥.
네. 네네네. 네네네.
음.
네. 어, 룩북 컨텐츠네요.
음, 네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제가 이 채널 소개를 보았을 때는 어, 자기는 일본인인데 한국 분들한테 일본의 코스프레 문화를 소개하고 싶어서 채널을 만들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어,
그런데 코스프레 영상이지만 네, 속옷도 이렇게 벗어서 보여주시고 옷을 갈아입는 걸 보여주는 그런
와.
룩북, 음,
채널입니다.
아, 룩북.
네.
세로 룩북이라고 돼 있네요.
음,
네.
음, 음.
하나 더 볼까요?
저희
아, 저렇게 그냥.
여기는 기본 노브라야.
음. 그래서 샤머님처럼 저렇게 하나의 옷을 다 하얀 화이트 티셔츠를 입고 시작을 하더라고요.
음. 네, 네네네. 네.
음, 앞에가 너무 길어.
음, 넘길게요.
<laughs> 어.
어, 네.
아, 이, 너, 지금은
예, 구독 눌러달라고 앞에 얘기하나 봐요. 그죠?
제가 좀 피해야 될 것 같아.
아, 아니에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차피 우리만 보면 돼요. 예, 네.
<laughs>
<laughs> 예.
네, 이렇게.
예, 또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모르실 수 있으니까 링크에 있습니다.
아이고. 어우. 네.
링크.
네.
네.
예. 예, 링크 상세 설명에 링크 있으니까요. 아, 근데 이게 branded가 장난 아니겠는데? 그런 생각이 딱 들었어.
어.
음.
음.
어, 그렇죠.
저거 어우, 속옷 브랜드에서
아.
장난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설명을 하겠죠.
네.
음.
음.
아, 저렇게 기본적으로 속옷을 벗고 새로운 코스튬 복장을 입는 거네요.
네.
음.
아, 어이구야.
네, 그렇습니다.
아, 꼭 저렇게 포즈를.
아이고.
네.
어,
음.
와.
근데 저는 요즘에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별거 없네요. 네.
네.
지금 이분이 마스크를 끼고 있잖아요.
네네.
네, 멈출게요.
누군지 어떻게 알아?
네. 아, 멈췄어요, 일부러.
아,
누군지 모르잖아요, 그죠?
네.
아하, 네.
예.
<laughs> 음,
그러니까 누군지 모른다라는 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음.
음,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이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와우.
그러니까 네네네네.
익명성을 좀, 음.
익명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어,
그러니까 사실 요즘에 유튜브 하면서 뭔가 이제 본인을 얼굴을 나와야 되느냐 뭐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음,
지금 예, 안 나오죠? 예.
음,
바운더리를 좀 넓게 가져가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음, 네.
아, 그러면 이렇게 약간 섹시한 요런 컨셉의 이걸 추천한다, 강력히?
할 수 있으면 해라. 예.
와,
어,
뭐 인생 뭐 있나. 어차피 얼굴도 안 보이는데.
어, 와.
예.
어, 그럼 지금 뭐 이십 대 분들이나 이제 학업 다 때려치우고 이걸 해라.
그래야죠.
벗어라. 마스크 끼고.
그렇죠.
벗어라.
네.
네.
에, 모르겠다.
저희,
<laughs>
저희 제작진, 제작진과의 의견은 다르다는 점.
<laughs>
네.
음, <laughs>
항상 말씀드리죠. 네.
네네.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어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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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분이 루틴이 있어요.
아, 그,
마지막에 지금 딱
맞아요.
그렇지.
다 입은 다음에는 확인.
맞아요. 음.
음.
예.
화이트 티셔츠, 후질근한 화이트 티셔츠를 입고 속옷을 하나하나 벗고 보여주고 소개하고 그리고 그날의 코스튬을 입으십니다.
음. 그러니까 굉장히 프로페셔널해요.
모든 음,
음. 프로예요, 프로.
음, 맞아요. 네.
음,
이게 늘 프로세스가 딱 정해져 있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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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참 속옷과 새로운 옷을 이런 방식으로도 보여줄 수 있구나.
추천.
음.
정말 신기하다고 해야 되나?
음.
감탄했다고 해야 되나? 아, 역시 일본은 다르다라고 <laughs> 생각을 했어요.
네. 그렇지.
아까 첫 번째 영상 조회수 몇 나왔을까요? 이천삼백오십삼 회가 나왔어요.
에?
오.
어, 그래요? 네. 그리고 이 영상 몇 나왔을까요?
모르겠어요. 여기 나와, 여기 나와 있잖아요.
네, 이, 맞아요. 이 점 팔만 회.
아, 생각보다 저기 별로네.
어,
그러면 첫 영상이 이천삼백만?
맞아요.
음.
그래서 영상에 따라서 조회수가 참 많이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제가 말씀드린 게 그거거든요.
네.
썸네일이 중요하다.
어, 썸네일이 진짜 중요하다.
아.
썸네일 때문에 저게 올라간 거기 때문에 다른 썸네일도 바꿔라.
맞아요.
예.
음.
중요한 건 그거 같아요.
네.
음.
어, 근데 이게 지금 썸네일로 엄청 후킹을 하잖아요.
음.
이게 후킹보다는 지금 저 지금 인기 제일 많은 영상 있죠.
네네.
노브라. 그거는 사실 저기죠. 어그로죠. 네, 저 장면이 안 나오잖아요.
음.
그러니까 썸네일을 위해서만 찍은 건데 저것 때문에 오히려 약간 좀 반감 될 수도 있겠죠.
네. 맞아요. 아, 그럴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어.
어...
썸네일을 클릭해서 왜 저 장면이 안 나와? 모자이크된 영상이 안 나오니까 그것 때문에 좀 약간 좋아요, 싫어요, 싫어요도 좀 누르고 구독할래다가 안 하는 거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어. 아.
네.
음.
그러니까 생각보다 구독자가 그렇게 많은 느낌이 안 들어서.
음. 맞아요. 저희 샵 사모님이라던가 다른 분과 비교를 해봐도 훨씬 수위가 높은데 구독자 수는 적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네.
이유가 있습니다.
음.
아하.
구독 안 누르고 검색해서 본다에 한 표.
음.
아, 구독하기는 조금
음.
네, 맞아요.
부끄러우니까.
맞아요.
아, 그럴 수
음. 그렇죠.
그렇게.
있구나.
음.
부담스러울 수 있죠.
음.
네. 썸네일을 그 영상에서 추출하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해요.
네.
그래야지 좀 일치성도 있고 노출 알고리즘 상에서도 그 일치성에 대해서 또 그 가점을 좀 줘서 또 노출을 해주는데 저런 거는 이제 후킹보다는 어그로에 가까우니까 어, 왜 이거 안 나와?
음. 맞아요, 맞아요. 아하. 네네. 음.
라고 하면서 어떤 배신감에 치를 떨 수 있는 거죠.
음.
음.
그럼 혹시 뭐 이런 채널을 좀 하고 싶은 분들에게 어, 좀 뭐 어떤 조언이라던가 이런 걸 한다면.
저요?
<laughs> 네.
아, 이런 걸 하시려는 분들께 저도 아까 피알쌤이랑 똑같아요.
네.
네. 넷플릭스에 그 최근에 그 뜬 그 마스크걸 있죠.
음. 네네.
네, 그것도 어찌됐든 그 마스크로 가리고 인터넷 방송, 그 섹슈얼한 인터넷 방송을 하잖아요.
맞네. 네네. 네네.
근데 결과가 좋진 않았죠.
음, 맞네요.
물론 픽션이긴 하지만 이거는 할 수 있어요.
네네.
할 수 있고 익명성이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일단 두 가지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첫 번째는 당연히 이런 섹슈얼한 컨셉이니까 댓글이 깨끗하진 않을 거예요.
네. 음.
거기에 대해서 어떤 좀 내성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요거를 하다가 본인이 좀 약간 허탈할 수가 있어요.
네네.
본인이 막 현타가 오는 거지.
아.
내가 이렇게까지 하면서 좀 해야 되나라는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고, 마지막 세 번째는 요렇게 있다가 이제 소위 말하는 법방 쪽으로 가게 될 수도 있어요.
네네네. 그러게요. 그러게요.
더 많은 수익을 위해서.
아.
그래서 이 세 가지만 좀 유념한다면 해볼 만하다.
아. 네네. 아.
음, 근데 참 이게 여성으로서 약간 저런 거를 하려면 좀 대단한 용기가 있어야 되지 않나요?
네. 네. 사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천 채널에 공감이 되진 않았어요.
음, 음,
네. 오히려 그 한국 분들이 했던 거는 어 그래 뭐 이십 대 분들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공감은 안 됐어요.
음,
왜 속옷을 굳이 저렇게 보여주지?
음, 음, 음,
<laughs> 그냥 새 걸로 보여주면 안 되나? 물론 이제 이제 남성분들을 더 이제 자극하기 위해서 그랬겠지만 약간 여성으로서 봤을 때 많이 공감은 안 되긴 했어요.
음,
한국인이라 그런지.
음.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약간 제이미님이 딱 보면은 약간 되게 십선비예요.
<laughs> 네. 아, 그게 뭐예요?
아, 그러니까 선비인데 네, 앞에 십을 붙여서 이제 십선비라고 합니다.
<laughs>
욕 아니에요.
아, 너무 선비구나, 제가.
욕 아닙니다. 네, 약간 좀 보수적인 좀 성향이 있어요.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아,
근데 여기서
음,
그래서 그럴 수 있어요.
또 하나 좀 들여다볼 수 있는 게 있거든요.
네. 네.
십 분, 이십 분 넘는 거 있나요?
아니요?
없죠.
네.
음, 음,
이게 지금 세계적 추세.
아하.
그러니까 길면 길수록 좋지 않다라는 거예요.
음. 우리 막 십오 분 넘, 넘고 막 십 분 넘고 이러는데 우리도 엄청
아하.
어, 우, 우리 채널은 이제 교육 채널이니까.
짧게 할까요?
아하. 처음 알았네요.
교육 채널은 약간 달라요.
아, 근데 아
예, 교육은 좀 달라요.
아하.
이게
예.
교육.
그러니까 우리도 약간 이, 이 구태의연한
좀 짧게 하면 좋긴 하죠. 예.
네.
이 형식에서 좀 벗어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교육 채널인데 우리가 앉아서 이렇게 떠들잖아요.
음.
그래서 다음 주부터 네, 우리 이제 피엘스님은 맨몸에 멜빵 바지, 멜빵 바지, 멜빵 바지 입으시고 저는 맨몸에 앞치마 입고 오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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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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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왜 난 멸빵이야?
자, 근데 여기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laughs>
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제이미님은 없어요.
아, 네.
왜냐?
네.
빠지는 거죠.
아, 네.
그리고 여기에 더 핫한 남자분이 있는 거죠.
네. 아, 네.
네.
와우. 조,
그분은 맨몸에 한 줄로만 멜빵.
와, 진짜 하시면 조회수 폭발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전 세계에 있는 우리 이제 게이 형들과 함께 구독자 폭발.
네. 네. <laughs> 진짜 영상 폭발, 구독자 폭발.
노딱 노딱 걸릴 거예요. <laughs>
<laughs> 아,
나 미친놈 같아요. 네.
그러게.
미안해.
아마 이, 뭐 이건 편집에서 잘리지 않을까 싶고.
혹시 내적 판타지.
어, 저 이거, 저 이거 살릴 거예요.
<laughs> 어, 네, 좋아요.
아.
어차피 내가 편집하거든?
<laughs>
네. <laughs>
살릴 거예요. 네.
어, 네네.
근데 혹시 그렇게 한 번쯤 해보고 싶은 거 아니에요?
네? 저 현장에 저 와이프 저기, 저기, 제 와이프 저기, 저기 있는데요.
<laughs>
아.
네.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우리 저기 룩북 누님
음.
네.
네.
한번 또 와주시면.
네.
어?
좀 정돈되면 좋겠다.
저희 스튜디오에서 딱 촬영할 수 있는 이 환경이 딱 되게
음.
아, 그러게요.
좋은데. 저희가 카메라도 대여해 드릴 수 있고
음. 근데 일본 사세요.
맞아요, 맞아요.
스튜디오에 제가 또 일어도 또 되니까.
맞아요. 오, 진짜요?
어, 네, 되죠.
오.
네.
아, 히라가나,
네.
오, 저분께
가타카나,
되죠.
일본어로 초청 한마디.
어, 다 돼. 어.
오네가이시마스.
<laughs> 네, 좋습니다.
아리가또.
네.
그래서 저 한국인들을 위해서 만든
오.
아유, 너무 감사해요.
일본인 룩북 채널. 네, 오늘 또 보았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더 넘버벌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넘버벌로 그냥 말 없이 그냥 어차피 저기서 무슨 설명이 필요해.
음, 음,
내가 입고 있는 거 벗는다? 맨날 똑같은데
네, 네네.
또 입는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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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음으로 하면 뭐 어디
음.
음,
뭐 중동 사람도 보고 뭐 유럽 사람도 보고 하지 않을까요?
맞아요, 맞아요.
네. 언제 한번 오세요. 제가 개인적으로 일 대일 저 컨설팅 네, 무상으로 해드리겠습니다.
맞아요.
단 저 옷 입고 오셔야 돼요.
아, <laughs> 네.
아, 네. 어, 오늘 너무 좋습니다.
아,
어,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네, 저희 오늘 또 일본인 룩북 채널 함께 리뷰해보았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아이시테루
참고 하세요.
사요나라.
참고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